안녕하세요 여러분, 영국과외 톡톡쌤입니다. 몇 주 전에 네덜란드에서 국제학교를 다니는 학생이 영국으로 학교를 옮기는데 IB를 하는 학교를 찾아달라는 문의가 있었습니다. 이미 12학년이 시작되었고 한 학기를 IB를 했기 때문에 계속 IB를 하겠다는 거지요. 그리고 또 며칠 전에 중국에서 국제학교를 다니는 학생도 IGCSE를 했다는 이유로 6th form에서 IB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부모님을 한참 설득하기도 했습니다. 제가 이런 상담을 받을 때마다 영국에서 대학을 가려면 A레벨을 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고 말씀드리는데 이미 IB를 시작해서 한 학기가 지났어도 지금이라도 A레벨로 바꿔서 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왜 영국 대학을 가기 위해 IB보다 A레벨을 하는 것이 유리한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1년 전에도 A레벨과 IB를 비교하는 영상을 올렸는데 일반적인 IB와 A레벨의 자세한 내용은 위의 영상을 참고하시고 오늘은 구체적으로 왜 A레벨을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IB는 광범위하고 균형적인 교육을 제공하고 있어서 아주 이상적인 교육과정이긴 합니다. 만약에 대학을 생각하지 않고 2년 공부만을 하고 끝내는 거라면 저는 IB를 추천하겠습니다. 하지만 영국 대학을 가기 위한 목적이라면 A레벨이 IB보다는 훨씬 유리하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직도 A레벨이냐 IB냐를 놓고 고민하신다면 이 영상을 보시고 확실한 이해를 하신 후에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영국에서 대학을 가기 위해서 A레벨이 IB보다 유리한 이유를 말하자면 첫째로 공부하는 양이 IB가 훨씬 많습니다. IB는 6개 과목을 공부해야 될 뿐만 아니라 TOK나 Extended Essay 등 extra work이 많아서 할 게 많기 때문에 학생들이 매우 바쁘고 시간 관리가 쉽지 않습니다. 영어 외에 제2외국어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한국 학생들에게는 정말 커다란 장벽이 아닐 수 없지요. A레벨을 하면 3과목만 공부하면 되니까 IB에서 6과목을 공부할 에너지를 A레벨의 3과목에 집중한다면 훨씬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둘째로 영국 학생들은 90% 이상의 A레벨을 하고 있으니까 A레벨이 mainstream입니다. 영국 대학이 IB를 더 선호한다는 것은 잘못된 정보입니다. 셋째, 대학에서 주는 오퍼를 보면 IB를 한 학생에게 더 높은 점수를 요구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오퍼를 줄 때 A레벨에서 요구하는 점수와 IB에서 요구하는 점수를 동일한 UCAS tariff point로 변환할 경우에 IB의 UCAS 포인트가 A레벨의 UCAS 포인트보다 높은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브리스톨 대학의 치대 입학 조건은 A레벨이 AAA이고 IB는 36점입니다. 이것을 UCAS 포인트로 변환하면 A레벨은 144점인 반면 IB는 216점입니다. UCL의 법대 하나를 더 예로 들자면 A레벨 학생에게는 A star AA, 즉 152포인트를 요구하지만 IB에서는 39점, 즉 232포인트를 요구하기 때문에 IB인 경우에 80포인트나 더 받아야 하는 셈이지요. IB를 할 경우에 절대적으로 더 높은 점수를 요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넷째, 옥스브리지나 의대 등 admission test나 인터뷰가 필요한 전공은 보통 A레벨을 염두에 두고 출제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IB를 한 아이들에게는 불리할 수 있습니다. A레벨이 세 과목을 하는 대신에 배우는 내용이 훨씬 깊기 때문에 전공에 관한 인터뷰나 admission test에서는 A레벨을 한 아이들이 훨씬 유리합니다. 예를 들어 캠브리지나 워릭, 임페리얼 대학의 수학과를 가기 위해서는 STEP이라는 시험을 봐야 하는데 IB의 high level 수학을 한 학생이 스텝 3를 풀기는 거의 불가능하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린 것 같이 A레벨이 IB보다 공부하는 수준이 높기 때문에 대학에 들어가서 대학 공부를 하는데 훨씬 유리합니다. 오프퀄에서 A레벨과 IB의 수준을 비교한 보고서에 의하면 수학의 경우 IB의 standard level의 수학은 A레벨의 일반 수학보다 수준이 낮고 IB의 high level의 수학은 A레벨의 Further Math보다 더 쉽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왜 A레벨을 하는 것이 더 유리한지 5가지 이유를 말씀드렸는데 대부분의 전공이 모두 그렇지만 특히 의대나 공대를 가려면 더욱 A레벨이 IB보다 유리합니다. 의대나 공대가 제2외국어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 TOK나 Extended Essay를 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 아니니까요. 하지만 IB를 꼭 선택해야 하는 경우도 있겠지요. 영국 대학을 갈 것이 아니고 미국 대학으로 간다거나 A레벨을 하는 학교를 찾을 수 없는 경우에는 IB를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리고 아직 대학에서 어떤 과목을 전공하고 싶은지 결정하지 못했다면 아마도 IB를 통해 여러 과목을 공부하면서 어떤 과목이 나에게 맞는지 찾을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는 있겠지요. 그리고 모든 과목에서 만능인 아이에게도 IB가 좋을 겁니다. 하지만 이미 전공이 정해졌거나 한두 과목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학생들은 A레벨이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또한 미국 대학으로의 진학을 위해서라도 위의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A레벨 점수를 가지고 미국 대학에 지원하는 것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IB는 넓은 범위의 균형적인 교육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분명히 매력이 있고 이상적인 커리큘럼이지만 좋은 대학에 진학해야 한다는 목표가 있고 그것을 제한된 2년의 시간 안에 준비해야 한다면 A레벨이 훨씬 효율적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영상이 A레벨이냐 IB냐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의 마지막 결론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